Hi, hello, 안녕. LINE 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LINE PLAY 영상이 아니라 주말에 오랜만에 동생이 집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동생이랑 놀고 있는데 동생이 짱구 극장판에 중성마녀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맨날 그것만 보고.
인간 손에 넘어가기라도 하면
위험해.
그래서 오늘은 동생의 중성마녀 성대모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와! 자, 인사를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지금 목소리가 많이 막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1일 중성마녀를 하다가 누나랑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젠 질릴 때도 됐지.
두 사람의 목소리 차이를 주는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한 명이 계속 끝까지 말하는 게 아니고 막 나눠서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저도 이제 나눠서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약간 누나가 좋아하는 LINE PLAY 버전으로도 녹음을 <laughs> 해주세요.
어우. 네. 우선은 네, 해보겠습니다. 얘야, 가차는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라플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운 좋은 아바타가 나타나서 확률 낮은 아이템을 뽑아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젠 질릴 때도 됐지.
근데 한 명은 되게 고고한 목소리인데 한 명은 되게 약간 바보 같.
아, 근데 한 명이 원래 좀 매생이 같은 매력이 있어. 착착 감기는 그런 매생이굴 같은 약간 뭐 그런 뭔가 좀 착착 감기는 그런 컨셉인데
응, 응. 한 명은 되게 우아한데?
만나서 반가워요. 난 마카오.
난 조마예요.
사이좋게 지내요.
막 원래 이제 마카오가 조금 이제 매생이, 그 다음에 이제 조마가 약간 좀 고고하고 약간 그런 말투지.
어. 그러면 다른 대사도 있지 않아?
어, 있어.
해봐봐.
이렇게 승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린 성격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 여기까지.
난 그리고 너가 맨날 나한테 하는 저거보기 <laughs> 이거 너무 웃겨. 저거보기 이거 해주세요.
척. 조커 뽑기. 마음에 들어?
앞에 으흠 으흠 해줘야 되는 거야?
디테일하게 하기 위하면은 <laughs> 디테일하게 하려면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조커 뽑기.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달라고?
<laughs>
아니, 자, 진정해봐. 척. 조커 뽑기. 마음에 들어?
LINE PLAY 버전으로 해주세요.
참, 가차 뽑기. 마음에 들어?
<laughs> 아, 마음에 들어. 너무 웃기네. 자, 한다. <laughs> 네, 네, 피카츄, 내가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